무인도그 무인도로 간다.
랑이야, 백돌아, 오늘 오랜만에 내려가서 섬 청소도 하고 수영이나 하면서 놀까? 해매들이랑 내려가서 청소 좀 하고 올게. 올라오면서 고동도 좀 따고 수영도 좀 하고, 오늘 날씨 더우니까. 응. 깜순아, 이제 내려가서 섬 청소 좀 하자. 그동안 청소를 안 했더니 해안가가 엉망이다, 엉망이야. 청소하고 올라오자. 내려갑시다. 야, 방금 저 쓰레기 밑으로 쥐가 지나갔는데 애들 난리 났습니다. 쥐 잡으려고. 얘들아, 이제 그만 찾아라. 쥐 도망갔다. 자, 얘들아, 청소하자. 청소합시다.
자, 오늘 청소는 여기까지. 아, 오늘 날씨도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 엄청 덥다. 너무 습하다 오늘. 자, 이제 고동 잡고 올라가자. 수영해가지고 고동 잡아가지고 올라가야겠다. 얘들아, 건물에 들어가서 고동 좀 잡아. 고동 잡아. 어, 단선에 고동 잡아. 이거 보세요. 고동이야, 고동. 어, 형님 할지 마라, 짜다. 자, 고동. 고동 잡아왔다, 얘들아. 자, 올라가자, 이제.
으쌰. 자, 가자, 가자, 가자. 나 샤워할 거다. What? 자인아. 네. 형 기다렸어. 음. 자인아. 양꼬꼬들. 달걀 좀 가져갈게. 짜잔. 오, 야, 야, 철망 무너진다. 야, 야, 올라타지 마라. 그냥 고추만 몇 개 따고 갈게. 고추. 어, 두 개만 닦아? 두 개. 방포 임마, 니 어떻게 들어왔노? 자, 나가라, 나가라. 자, 나가라. 오, 나온다, 나온다. 건들지 마라. 쏜다. 자, 자. 니들 줄거 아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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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지 마. 가자. 계란 깨진다, 이것들아. 자인아. 음. 오늘은 저녁밥으로 아까 잡아온 고동 삶아가지고 불닭볶음면에 넣어 먹을 거야.
불닭볶음면이랑은 참치랑 김이랑 계란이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은 엄청 맛있다, 라인이야. 어, 라인 절로 가. 어이, 어이, 어이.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이열치열이다, 맞지? 백돌이. 아, 매워.
자연이. 음. 형님 오늘 배 사러 갈 거거든, 전라도에. 음. 햄 나갔다가 내일 들어와야 돼. 음. 아, 맞다. 자연아. 자연, 니도 심장사상충약 바른 날이네, 오늘. 자연이도 같이 나갈까, 병원에. 음. 병원 가서 자연이 니 몸무게도 재고, 아, 약도 바르고, 집에 가서 단이랑 놀다가 하루 자고 올까? 오늘 전라도 가면은 내일 아침에 들어와야 돼. 땅꼬야. 햄 오늘 전라도 갔다 올 거다, 배 사러. 이제 니들 머리 살리려면 햄 어부돼야 돼. 응. 내는 동생들 잘 챙기고 있어라. 자인이 데리고 밖에 나갔다 올게. 벌써 <laughs> 왜 놀랬는데, 임마. <laughs> 왜 놀랬는데? 아, 네. 자, 깜짝 연어두개 밥 먹어라. 내는 햄 갔다 올게. 배 사서 올게, 배. 얘들아, 나 갔다 올게. 오늘 답답해도 하루만 참아라. 햄 배 들고 와야 된다. 랑이 알았지? 자인이 이리 와. 자인아 이리 와. 어디가? 자, 자인 들어가라. 가자. 약 바르고 집에 가서 단이랑 놀자. 어, 나오지 마. 들어가. 단이야. 단이 어디 있어? 단이 안녕. 자인이 데리고 왔어. 아니, 자다 일났나? 어, 박자연 이리 와.
자연이, 단이랑 놀고 있어라. 단이야, 나 전라도에 배 사러 갔다 와야 되거든. 자연이랑 잘 놀고 있어. 오케이? 다니 보자. 다니 앉아. 손. 나 엎드려. 옳지. 자연이, 집 시원하지? 자연이 여기서 살래? 자, 자연아, 화장실 여기 놔둘게. 다니, 자연이 밥 뺏어먹으면 안 된다. 자, 밥이랑 물은 여기 놔둘게. 자연이 갔다 올 테니까 얌전히 있어. 니 또 이거 난 다 물어 뜯으면 안 된다, 알았지? 어이, 약 발랐는데 깜, 깜빡했네. 자연이, 자연이랑 놀고 있어. 빨리 갔다 올게. 우리 자연이 여기서 잘 거다, 하루. 알았지?
우리 차가 그런 게 아니라 저 빨간 뭐 따요. 예, 알고 있어요. 삼십 시간 타든 사십 시간 타든 무조건 올리면 갈아버리니까. 저 동생이 와서.
자연이, 올라와. 자연아, 이리와. 옳지? 자연아, 이 자자. 박재야, 불 끄고 온나?
이제 찾아. 다니, 자연이 어디 갔어? 어제 자연이 내 옆에서 잤는데 왜 다니로 밖에 있지?